안녕하세요, 박시현 감독입니다. 어, 오늘은 어, 파우더 스키를 한번 이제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어, 파우더 스키에서 그 다음에 이제 스킨을 저희가 설치하고 하는 이런 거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스킨 같은 경우는 하나는 제가 살로몬에서 지원을 받아서 살로몬 스키 파우더에 맞춰서 나오는 어, 제품을 저희가 하나는 사용하고, 어, 하나는 이제 제가 백팔십삼짜리가 있는데, 어, 요거는 이제 스킨이 없어서, 어, 이번에 제가 구입을 해서, 어, 오늘 그거를 스킨을 설치하는 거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사용하고 있는 파우더 스킨은 지금 현재 두 개가 있는데, 어, 하나는 이건 freeride용이긴 한데 제가 파우더용도 같이 사용을 하고 있는, 어, 블랑크 모델입니다. 대부분 이제 큐에스티 블랑크 모델인데 큐에스티 모델 자체가 radius가 좀 더 짧고 그 다음에 넓이도 넓고 하는 이런 특징이 있기 때문에, 어, 제가 블랑크 모델을 가장, 어, 좋아하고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좀 가볍게 탈 때는, 어, 큐에스티 구십팔 라인도 많이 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요번에 살로몬에서 나오는 이제 블랑크 모델의 이제 스킨을 한번 착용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굉장히 좀 간단하게 돼 있는데, 어, 스킨은 이러한 모양으로 살로몬의 모양 그대로 나와 있게 됩니다. 어, 뭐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이걸 저희가 끈끈이가 좀 있는 느낌이 있어서 얘를 벗겨내고 나서 나중에 얘를 덮어놓고 그 다음에 이제 접어주게 되면, 어, 보관을 좀 더 쉽게 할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어, 요 제품을 이제 한번 설치하는 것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맨 처음에는, 어, 탑에다가 먼저 이 고리를 걸어주게 됩니다. 탑에다 고리를 걸어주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안쪽에 있는 이 스티커를 이제 벗기게 되면 안쪽에 이제 끈적끈적한 끈끈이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요거를 스키에 부착만 하면 끝나게 됩니다. 그래서, 어, 이거는 지금 큐에스티 블랑크에 맞춰서 딱 나온 거기 때문에 커팅이 모두 다 돼 있습니다. 그래서 맨 끝에 딱 엣지만 빼고는 나머지는 전부 다 가려지는 요 형태가 나오게 됩니다. 자, 다음 끝에도, 어, 모두 벗겨졌다 하면 이제 요거는 길이 조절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자, 고리를 어느 정도 이제 길이 조절을 하고 그 다음에 요 끝에다가 이런 식으로 스키를 이제 걸어주게 되면 세팅은 완료되게 됩니다. 고리를 건 이후 그 다음에 모두 장착이 됐으면 여기를 한 번씩 이렇게 당겨줘서 확실하게 결합이 됐는지 확인합니다. 그 다음에 탈착을 할 때는 요거를 앞으로 빼주기만 하면 바로 탈착이 나오, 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스킨 같은 경우는 걸어 올라갈 수 있는 가장 큰 이유가 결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제가 손을 끌어올리게 되면 걸리는 느낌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요 앞쪽으로 스키를 끌고 갈 때는 미끄러, 어, 미끄러워지지만, 어, 반대쪽으로 스키가 내려가려고 할 때는 정확하게 걸리게 됩니다. 자, 다음은 이제 shift binding입니다. 이 바인딩을 사용하게 되면 우리가, 어, 스키를 신고 올라가거나 했을 때 이런 uphill을 이제 가능하게 해주는 바인딩이고, 어, 일반 모드로 했을 때는 지금처럼, 어, 스키를 타실 때는 여-, 여기에 닿는 면을 위로 드라이버를 사용해서 올려주게 되면 위쪽으로 올라오게 됩니다. 그 다음에, 어, 일반적으로 이렇게 스키를 타시다가, 자, 이렇게 꽂고 스키를 타시다가, 어, 나는 지금 이제 uphill을 하고 싶다 라고 하시면 전면에 보이는 지금 스키의 이 모양을 밑으로 내려주게 되면 바로 풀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풀어지게 되면 그때, 어, 이 shift binding은 요 앞, 안쪽에 보면 부츠를 스키에 고정을 할 수 있는 이 핀이 있습니다. 그래서 핀 자체를 앞에서 먼저 꽂아주고, 꽂아주고 그 이후에, 어, 앞쪽 부분을 위쪽으로 올려주게 되면 이게 장착이 돼서 이렇게 걸어 올라갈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어, 우리가 평사면에 올라갈 때는 지금처럼 걸어도 되지만 조금 더 경사에 올라가게 되면 앞쪽을 올려줘서 조금 더 뒤꿈치가 좀 더 높은 위치에서, 어, 밟혀서 훨씬 더 경사를 쉽게 올라갈 수 있게 만들어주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제가 또 사용하고 있는 제품은, 어, 큐에스티 구십팔입니다. 어, 길이는 백팔십삼이고 radius는 십칠 미터입니다. 어, 앞뒤로 락커 시스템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막상 보게 되면, 어, 앞뒤의 면이 많이 떠 있기 때문에 사실상 스키를 탔을 때는 한 백오십 센티미터 정도 또 안 되는 스키를 타는 느낌이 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어, 이 제품은 제가 지금 스킨이 없어서, 어, 이 스킨을 이제 붙이고 장착을 하는 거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맨 처음에, 어, 제가 요번에 콜로라도 와서 이제 구입한 제품은 포모카? <laughs> 어, 포모카 제품이고, 사실 저도, 어, 스킨을 제치로 이제 가져왔기 때문에, 어, 그냥 저것만 사용해도 되지만, 어, 저랑 같이 올라갈 버디가 이제 장지훈 코치이기 때문에 이제 장지훈 코치를 위해서 지금 제 두 개, 두 개의 장비를 모두 세팅을 해서 같이 올라가려고 합니다. 음, 그래서 스위스에서 만들고, 어, 포모카 제품인데 여기 콜로라도에서 추천을 해줘서 요거를 이제 구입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처음에 이제 제품을 열어보게 되면, 어, 나머지 살로몬의 제품과 전부 다 동일하게 돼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어느 스키에든 다 장착을 할 수 있게, 어, 굉장히 폭이 좀 더 넓게 이제 나오게 되고, 그래서 저희는 요거를 스킨을 붙이고 그 다음에, 어, 스킨을 커팅을 해서 그 다음에, 어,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품을 받으면 어, 앞에 스키탑에 꽂는 위치랑 클립이 또 있고, 그 다음에 커팅을 할 수 있는 이 커팅기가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커팅기는 이제 엣지만 빼고 나머지를 다 덮어줄 수 있게, 어, 앞뒤는 좀 좁게 돼 있어서 거의 가운데만 이제 커팅이 되게 됩니다. 자, 일단 이제 얘는 먼저 우와. 자, 끈끈이를 먼저 벗겨주시고, 자, 그래서 스키의 top에 먼저 장착을 하고 센터를 맞춰줍니다. 그 이후 그대로 처음에 원래 살로몬에 했던 것처럼 똑같이 자, 센터를 맞추고 그 다음에 이제 붙여주게 됩니다. 자, 붙이고 뭐 이 고리는 걸 필요는 없지만, 자, 보기와 같이 장착을 하면, 어, 이렇게 장착이 나, 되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아까 우리가 했던 것처럼 똑같이 이제 커팅을 하게 됩니다. 커팅은 생각보다 조금 기울여서 하는 게 조금 더 잘 커팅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끝쪽부터 해서 좀 기울여서 엣지 부분이 전부 다 나와, 나올 수 있게 다시 커팅을, 어, 해주게 됩니다. 아까보다 훨씬 잘 됐어요. 역시 다시 반대쪽으로 놓고, 이제 잘라, 잘랐던 이제 이 남은 요 제품을 이용해서 이렇게 한번 쓸어주게 되면 여기에 이제 남아있던 이제 먼지들이 이렇게 묻어서 나오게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이제 파우더 스키에 이제 스킨을 붙이는 걸 이제 연습을 했고, 그 다음에 저희는 이제 주말에 카퍼 마운틴을 가서 이제 uphill을 하게 됩니다. 어, 새벽 다섯 시부터 시작이어서 저희는 네 시 반에 가서, 어, 카퍼에는 여러 가지의 이제 일 번부터 칠 번까지의 코스가 있는데, 저희는 일 번 코스로 가다가 이 번으로 가는 이제 정상으로 가는, 어, uphill 코스를 타게 됩니다. 어, 경사 자체는 뭐 상당히 좀 높기도 하고 좀, 어, 어려울 것 같긴 한데, 가장 이제 어려울 것 같은 부분은 첫 번째는 고도입니다. 고도가, 어, 저희가 올라가는 고도 자체가 거의 삼천 미터가 넘는 곳이기 때문에, 어, 조금은 힘들 수도 있지만, 어, 장지훈 코치랑 해서 재밌게 한번 천천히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